한여름 바람 속 작은 비밀, 빛바랜 지도 시작된 이야기.
자, 지난번 영상들에서 챗GPT로 일관성 캐릭터 생성하는 방법도 알아봤고요. 그걸로 이제 애니메이션 만들기도 이제 알아봤는데요. 그렇게 해서 생성된 게 이렇게 이미지들을 제가 다 하나씩 챗GPT로 출력을 받았죠. 그래서 이렇게 일관된 캐릭터들이 표정도 변하게 되고 다양한 캐릭터들도 이렇게 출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런웨이 Gen 4를 통해서 이 이미지들을 애니메이션 파일로까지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동영상 파일로도 만들었죠. 이거 하나 재생을 해보면은 이게 런웨이 Gen 4로 이런 식으로 동영상으로 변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파일들을 가지고 애니메이션 주제곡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챗GPT로 이제 다시 넘어와 주고요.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이 캐릭터 스토리를 만들 때 챗GPT한테 10대 청소년 남매의 모험담을 만들어 달라고 했죠. 그래서 챗GPT가 이렇게 모험담을 만들어 줬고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10가지의 장면도 만들어 달라고 하고 그걸 통해서 계속 이제 캐릭터들을 이렇게 만들어 나갔었습니다. 오늘은 여기 이 모험담 이 개요를 복사를 해서 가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주고요. 그리고 새로운 chat gpt 창을 열어주고요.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해주고 끝에다가 대시 대시 위 내용을 바탕으로 suno AI 형식의 가사를 만들어줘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바탕으로 챗GPT가 가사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여기 verse부터 시작해서 여름바다, 여름 바람 속에 속삭이는 비밀, 먼 옛날 이야기가 다시 시작돼, 숲 깊은 곳 운명이 우리를 부르네 라면서 이렇게 가사를 쭉 작성을 해주죠. 저 같은 경우에는 챗 GPTs로 가사를 작성해주는 GPTs를 만들었고요. 그걸 바탕으로 가사를 또 출력했기 때문에 저는 이 GPTs로 출력받은 것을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줍니다. 가사를. 그리고 suno AI로 넘어가 주고요. suno AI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이 상태에서 Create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커스텀, 심플하고 커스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커스텀을 선택을 해주고요. 여기 가사를 넣는 창에다가 복사한 것을 붙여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스타일 창에다가 애니메이션 테마송이라고 해서 만들어 보면 됩니다. Create 버튼을 눌러서 만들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음악이 생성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음악이고요. 요거 한번 들어볼게요.
한여름 바람 속 작은 비밀, 빛바랜 지도 시작된 이야기.
자, 그리고 새로 만들어진 것도 한번 들어볼게요.
한여름 바람 속 작은 비밀, 빛바랜 지도 시작된 이야기.
자, 그러면 이렇게 생성된 것들 중에서 원하는 것을 이제 선택을 해서 여기 점 3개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다운로드 버튼이 있죠. 그래서 mp3나 웨이브로 다운로드 받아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주제곡을 하나 다운로드 받게 되었고요. 요거를 이제 편집 프로그램으로 업로드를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타임라인으로 내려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원본 애니메이션 파일 만들었던 것들 중에서 사용할 것들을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또 여기다가 추가를 해주는 겁니다. 마을 풍경들하고 이렇게 자매들 풍경들하고 업로드도 해줄 거고요. 지도를 보고 있는 모습이나 손잡고 가는 모습, 그리고 빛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도 선택해 줄 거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타임라인으로 하나씩 끌어내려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여름 바람 속 작은 비밀
좀 당겨주고요. 여기 싱크를 좀 맞춰줄게요. 이렇게 시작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잘라주고요.
빛바랜 지도.
가사에서 이제 빛바랜 지도 속이라고 나오니까 요 지도를 보고 있는 장면을 한번 삽입을 해줄게요.
빛바랜 지도 시작된 이야기.
그리고 이렇게 전주만 나오는 데는 그냥 남매의 얼굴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남매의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노래가 시작되는 데에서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용한 하면서 이제 가사가 나오는 데에서 이렇게 끌어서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마을을 비추는 요 모습으로 한번 바꿔줄게요.
조용한 날 평범했던 하루 낡은 창고 속
낡은 창고 속이라고 이제 또 가사가 바뀌니까 그거에 맞는 영상을 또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제 지금 제가 낡은 창고 속이라는 내용에 맞는 그게 없으니까 런웨이를 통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밀 상자를 여는 순간이라고 해서 여기 창고 속 이미지가 있죠. 런웨이에다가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업로드를 시켜주고요. 챗GPT가 이제 16대 9를 정확하게 출력 안 해줬기 때문에 크롭을 해주고요. 하나는 지워주고 얘는 이렇게 옆으로 다시 돌린 다음에 터보 3가 아니라 Gen4 터보를 사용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요 Gen4 이 무제한 요금제하고 이제 아닌 거하고 이제 좀 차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을 안 하면은 이렇게 런웨이 Gen4를 사용할 때 크레딧이 이제 하나 만들 때마다 100 크레딧이 소모가 됩니다. 대신 이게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짧고 2개, 3개, 4개, 5개 등 작업을 한 번에 다 많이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 크레딧을 무제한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고 사용을 하면은 작업을 하는 시간이 좀 길어지고 한 번에 2개 이상, 3개 이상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generate 버튼이 막혔죠? 근데 요거를 무제한을 풀고 하면은 다시 generate 버튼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 크레딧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이제 무제한으로 놓고 사용을 하다가 좀 빨리 생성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이 결제가 이제 뭐 끝나갈 때쯤 그럴 때 빨리빨리 사용하면서 소진을 합니다. Gen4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생성 이제 제가 무제한으로 할 때 비디오 생성을 하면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근데 Gen4 Turbo를 하면은 이미 영상이 하나 만들어져 있죠. 뒤늦게 만든 거더라도 만들어진 영상을 볼 때 제가 이제 아무런 프롬프트 없이 만들면은 이렇게 놀라는 모습에서 갑자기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모습으로 출력을 해주네요. 그리고 또 하나 만들어 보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이미지를 런웨이가 판단했을 때 이 두 인물이 울어야 된다라고 판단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눈물을 여기다 만들어 주죠. 그래서 요런 게 이제 만약에 출력이 안 되고 싶으면은 새로운 프롬프트를 넣어주면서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눈물 대신에 이제 놀라는 모습하고 호기심이라는 이제 프롬프트를 넣어서 이제 만들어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 새롭게 만들어진 영상을 눌러 보면은 둘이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호기심이 있는 표정? 호기심이 있는 표정까지는 출력이 안 되는데 둘이서 대화를 하는 표정으로 출력을 해주네요. 요거를 하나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4K로 선택을 해서 upscaling을 해서 받아줄 거고요. 편집하는 곳으로 또 drag and drop으로 업로드 해주고 밑으로 끌어내려주고요. 한번 재생을 또 해볼게요.
낡은 창고 속 운명이 깨어나 숲길을 따라
자, 여기에 이제 숲길을 따라로 이제 가죠. 요걸 지워주고 뒤에 이렇게 싱크 맞춰주고요. 그리고 요것도 영상이 없으니까 하나 또 만들어 줄게요. 숲길을 따라 걷고 있는 남녀라고 해서 generate를 해줄 거고요. 이게 여기에 지금 제가 이제 남자 여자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 프롬프트 이미지 상이 없는 게 여기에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런웨이에서 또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추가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남녀라고 표현을 안 하고 뭐 강아지라든지 고양이라든지 하면은 이 두 명의 캐릭터가 움직이다가 갑자기 강아지나 고양이가 튀어나오는, 그러면서 굉장히 어색한 영상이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프롬프트를 쓰실 때에는 이 영상에 필요 없는 부분들은 여기 프롬프트에 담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또 출력된 거를 하나 선택을 해보면은 여기 이제 걷는 모습이 제자리 걷기를 지금 하고 있죠. 그러면 뒤로 또 이렇게 걸어가죠. 원하는 대로 또 출력이 안 됩니다. 그리고 밑에 거를 또 재생을 해보면은 요번에는 화면도 같이 움직이면서 앞으로 제대로 나아가네요. 그래서 인공지능으로 영상을 출력을 할 때 같은 프롬프트를 사용을 해서 두 개, 세 개씩 출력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과물이 다 다른 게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이제 출력을 좀 여러 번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프롬프트에다가도 숲길을 따라 걷고 있다 이렇게 썼는데요. 여기다 이제 앞으로 걷고 있다라고 쓰면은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올 확률이 높아지긴 합니다. 요것도 이제 4K로 된 거 다운로드 받아줄 거고요. 다시 업로드 해주고 업로드 된 파일을 밑으로 내려서 들어볼게요.
숲길을 따라 펼쳐진 세계.
그리고 주제곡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많이 길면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 뒤에 부분은 이렇게 잘라서 지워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 앞에만 이제 쭉 채워 볼게요. 여기는 이제 누구도 몰랐던 우리만의 모험이라고 하니까 지도를 보는 장면을 한번 넣어 볼게요.
몰랐던 모험.
두려움 속에도 손을 잡고라고 하니까 약간 여기서 이제 악마를 한번, 어둠의 마법사를 한번 등장을 시켜볼게요.
두려움 속에도
손을 잡고라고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손을 잡고 뛰어가는 모습을 또 넣어 볼게요.
손을 잡고 서로를
숨겨진 문 너머라고 하니까 숨겨진 문 너머에서 이제 나무에서 이제 빛을 발견하고 문으로 들어가는 장면이죠.
나로 숨겨진 문 너머로
새로운 하늘 아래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요거 지워 이렇게 당겨주고 이렇게 숲에서 이제 요정들이랑 동물을 만나는 모습으로 넣어줄게요.
새로운 하늘 아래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빛이 나니까 여기 안에다가 한번 트랜지션을 하나 넣어 볼게요. 트랜지션 선택을 해주고 뭔가 빛이 반짝반짝 하면서 전환이 되면 좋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새로운 하늘 아래
뭔가 마법이 하나 일어나는 장면을 연출을 해볼게요. 이렇게 남매의 모습을 넣고요. 마법이 이제 하면서 옷이 바뀌는 장면으로 연출이 될 겁니다.
빛 어둠을 넘어 운명보다 강하게
여기 앞부분을 조금 자를게요. 자, 여기서 운명보다 강하게라고 하니까 여기서 악마하고 뭔가 대치를 하는 상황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싱크가 조금 더 앞쪽으로 당길게요.
운명보다 강하게
전설을 써내려가 그러면서 뭔가 조금 임팩트 있는 장면으로 넣어줄게요.
전설을 써내려가
여기서도 이제 칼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전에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앞뒤를 전환을 시켜줍니다.
전설을 써내려가
이거를 조금 이렇게 하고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다시 한번 속도 버튼을 눌러주고 빠름을 적용을 해서 2배 정도 해볼게요.
전설을 써내려가 전설을 써내려가
이거는 뭔가 임팩트가 별로 좋지가 않네요. 그러면 요거 말고 동생이 마법으로 좀비를 퇴치하는 모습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강하게 전설을 써내려가
요것도 이렇게 좀 당겨서 앞부분 필요 없는 부분 날려주고요.
전설을 써내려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라는 장면에는 이렇게 동생이 오빠의 칼에다가 이렇게 마법을 걸어주는 장면을 넣어볼게요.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그리고 여기서 지금 약간 이렇게 손에서 놓치는 듯한 느낌으로 가니까 처음 부분에서 여기 마크를 눌러서 크기나 이 위치에 이제 마커를 눌러주면은 요거를 이제 나중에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커를 이렇게 조금 키워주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장면이 이렇게 클로즈업이 되는 겁니다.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함께라면 않아.
이렇게 되죠. 이 순간 영웅이 되어라. 그러면은 악마하고 이게 어둠의 마법사하고 대치를 하고 있는 장면을 또 넣어 볼게요.
이 순간 영웅이 되어.
그리고 뒤에 또 필요 없는 장면을 이제 또 지워줘야 되겠죠. 여기를 좀 지워주고
순간 영웅이 되어.
이 장면도 여기 마커를 눌러주고 클로즈업을 조금씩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을 클로즈업으로 시켜볼게요. 이렇게 대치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좀 당겨줄 수도 있고요. 화면을 눌러서.
이 순간 영웅이 되어.
그리고 마지막에 장면도 이제 하나 걸어가는 장면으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음악을 이제 이렇게 끝에서 여기 마커 부분 있죠, 음악? 이렇게 당겨주면은 음악이 점점 사그라들면서 꺼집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애니메이션 주제가가 이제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제 편집을 다 끝냈고요. 이제 여기 내보내기를 해서 올려주고 여기 내보내기 버튼 있죠? 이거 누르고 지금 제가 다 4K로 만들었기 때문에 판타지 남매의 주제곡 영상이라고 해서 4K 화질로 다운로드를 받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챗GPT로 애니메이션 가사를 만들고 suno AI로 음악을 만들고 영상 생성과 편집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은 제 유튜브 채널에 재생 목록을 확인하시면은 챗GPT라든지 미드저니라든지 다양한 AI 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과 관련 있는 영상들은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이렇게 링크를 남겨 놓을게요. 그 링크 눌러서 보시면 돼요.
한여름 바람 속 작은 비밀, 빛바랜 지도 시작된 이야기. 조용한 날 평범했던 하루, 낡은 창고 속 운명이 깨어나 숲길을 따라 펼쳐진 세계, 누구도 몰랐던 우리만의 모험. 두려움 속에도 손을 잡고 서로를 믿는 용기 하나로 숨겨진 문 너머로 새로운 하늘 아래 우리의 빛 어둠을 넘어 운명보다 강하게 전설을 써내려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이 순간 영웅이 되어.